안녕하세요, johnchung입니다. 지난번 living trust 그리고 dynasty trust에 이어서 또 다른 trust에 대한 논의로서 생명보험 trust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건 Irrevocable Life Insurance Trust, 약자로 ILIT이라고 합니다. 사실 지난번 영상에서 다룬 이 dynasty trust는 모든 이들에게 해당이 된다기보다는 뭐 일정 수준 이상의 자산을 보유하고 또 본인의 사업, 비즈니스 등으로부터 나오는 리스크로부터 자산을 보호하는 이 asset protection에 대한 관심을 갖는 자산가들에게 주로 해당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을 텐데요. 오늘 얘기하는 ILIT, 이 생명보험 trust는 지난번 living trust와 함께 중산층 이상의 미국 가정에서라면 반드시 알아두고 고려할 만한 그런 planning idea라는 점에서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오늘 이 시간이 생명보험의 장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물론 저는 가족의 자산에 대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짜는 데 있어서 일정 수준은 생명보험으로 할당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개인적으로 적지 않은 수준의 death benefit을 제공하는 보험 상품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논의하도록 하고요. 어떤 이유에서건 투자 상품으로서 생명보험의 장점을 인정하고 내가 이 생명보험에 가입했다라면 이와 관련해서 같이 실행할 수 있는 생명보험 trust에 대한 논의가 되겠습니다. 특히 왜 ILIT이라고 하는 것이 좋은 tax planning tool이 되는지에 대한 논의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홍길동 씨의 사례를 들고 또 시작하겠는데요. 홍길동 씨는 두 자녀를 둔 사십 대 중반의 가장이라고 하겠습니다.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적지 않은 수준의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건강을 유지하는 한 가족들의 안정적인 경제활동을 책임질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그러나 내가 만약에 갑자기 없어진다면 뭐 아찔하게 생각하겠죠. 지금 나가고 있는 어떤 현금 흐름, 가족의 생활 수준을 계속해서 누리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아직 충분한 자산이 쌓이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걱정을 하던 중에 알게 된 것이 내가 자녀들을 위해 삼백만 불가량의 생명보험을 들 수 있고 또 이를 위해서는 앞으로 매년 삼만 불씩 뭐 십오 년 동안 보험료를 납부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홍길동 씨 입장에서는 뭐 이건 나쁘지 않은 생각입니다. 어차피 본인이 계속해서 십오 년 정도는 앞으로 더 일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고 건강이 허락하는 한 문제없이 잘하면서 그 십오 년 동안 엑스트라로 삼만 불씩을 추가로 만들어서 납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홍길동 씨는 이 보험을 가입함으로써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누구누구가 해달라고 해서 보험을 들어준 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매년 삼만 불을 투자함으로써 나는 삼백만 불짜리 자산을 구입한 거다라고 본다는 거죠. 굉장히 좋은 투자 상품에 대한 투자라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이제 이 투자가 여느 자산에 대한 투자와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이건 내가, 즉 홍길동 씨가 이 돈을 직접 쓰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거죠. 하지만 홍길동 씨는 이와 같은 상황이 문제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내 생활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어차피 이 삼백만 불이라는 게 필요 없고 가족들이 나중에 쓸 수 있다면 그건 내가 바라는 바이고 내 자산의 한 일부로서 충분히 간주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남는 문제는 세금입니다. 세금은 어떻게 여기서 처리가 될 것인지, 보험금 예를 들어 다 받은 거 다 세금으로 나가면 어쩌지? 라고 하는 걱정이 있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선 첫째로 증여 상속세에 대한 고민이 있을 겁니다. 즉 홍길동 씨가 보험료를 매년 납부할 때 증여세가 발생하는지, 그리고 나중에 홍길동 씨의 자녀들이 보험금을 받을 때 상속세가 발생하는지에 대한 걱정이겠죠. 그리고 또한 뭐 둘째로 홍길동 씨의 자식들이 보험금을 받을 때 이 금액에 소득세가 혹시 부과되는 건 아닌지 대해서도 걱정이 될 겁니다. 먼저 증여 상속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홍길동 씨가 이 상품을 trust 없이 그냥 직접 가입했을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매년 보험료를 납부하는 데 있어서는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지만 나중에 보험금 삼백만 불을 받을 때에는 상속세가 발생합니다. 즉 홍길동 씨의 사례에서 홍길동 씨 자녀들이 보험금 삼백만 불을 받을 때에는 이 금액에 대해 상속세가 부과되는 거래로 간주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물론 현행법상 평생 동안 증여상속세 없이 상속할 수 있는 면제 금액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실제 부과되는 상속세는 없을 수도 있지만 이와 같은 면제 금액에 대한 규정이라는 것은 뭐 정권이 바뀌거나 아니면 그때그때 국내 상황과 여론에 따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리스크들을 감안하면 실제 홍길동 씨 보험금을 받을 때 이 수령 행위 자체는 상속세가 부과되는 그런 거래이고, 그리고 그 면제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서 부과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이에 반해 만약 보험 상품을 바로 사지 않고 ILIT, 생명보험 trust를 먼저 세우고 이를 통해 진행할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같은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즉 홍길동 씨의 자녀들이 보험금 삼백만 불을 받을 때에는 이 금액에 대해서 아예 상속세가 부과되지 않는 거래로 인정받는다는 뜻입니다. 결국 여기에 가장 큰 이 생명보험 trust의 장점이 있다고 하겠죠. 참고로 대신 매년 납입하는 이 보험료의 경우는 증여세 과세 대상 거래가 됩니다. 그러나 매년 활용할 수 있는 annual exclusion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있거든요. 이 개념을 활용하면 실제로 매년 납부하는 보험료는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결국 ILIT을 활용함으로써 이 생명보험에 있어서 발생하는 현금 흐름들과 관련해서는 증여상속세가 하나도 발생하지 않도록 합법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이 됩니다. 참고로 역사적으로 미국의 증여상속세가 증여상속가액의 사십 퍼센트를 항상 넘었다라는 걸 감안하면, 예를 들어 지금 삼백만 불에 대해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백이십만 불의 상속세가 나올 수 있는데 ILIT을 통해 이걸 세이브할 수 있다라는 게 될 테니 굉장히 큰 혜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으로 소득세는 어떻게 될까요? 답은 trust를 활용하건 아니면 직접 보험 상품에 투자를 하건 어떤 경우에도 생명보험에 대한 투자에서는 소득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뭐 이 얘기는 어쩌면 생명보험 trust에 대한 장점이라기보다는 생명보험 자체가 다른 투자 상품, 뭐 주식이건 채권이건 이런 투자 상품에 비해 갖고 있는 tax planning상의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결론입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미국의 중산층 이상 가정에서 가족의 투자, 재정 계획을 짜고 실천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living trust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고려하는 것으로 지금 설명드린 생명보험 trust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 생명보험에 투자했거나 또는 투자를 고려하는 상황에 해당이 된다면 반드시 ILIT을 통해 가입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큰 비용 들이지 않고 상속세, 증여세, 소득세 모든 면에서 과세되지 않는 절세 planning을 달성할 수 있는 좋은 방안이므로 꼭 ILIT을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도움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